네, 안녕하세요. 야구도사입니다. 오늘 그 이 두산과 엔씨전은 그 구창모와 플렉센 선수인데요. 예. 구창모 선수는 이제 삼 실점을 했고 먼저 게임에 플렉센 선수 깔끔한 피칭을 보였는데 그 요번 이 오 차전이죠. 오 차전에서는 좀 이렇게 되라는 법은 없어요. 똑같은. 예. 이제 두산이 어제 이제 이십일 일 토요일 날 이제 영 점을 찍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예, 두산이 영 점을 찍었을 때 약간 패턴이 중요하다는 거죠. 십 점 내지를 내고 영 점을 찍었단 말이죠. 근데 패턴들 자체가 영 점을 찍었을 때, 어, 요, 두산이 영 점을 찍은 적이 별로, 이거 보세요. 이런 패턴이거든요. 영 점을 찍었을 때 패턴을 보시면은 두산이 안 좋다는 거죠. 영 점을 찍었을 때 패턴이 안 좋다는 거예요. 안 좋다는 거. 이게 데이터 예상이거든요. 그래서 투수는 플렉센이 나오지만 오늘 타선이 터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근데 구창모 선수가 좀 불안하긴 해요. 예, 좀 불안 요지는 있는데 플렉센도 요번에는 점수를 주지 않을까. 먼저 일 점밖에 안 줬지만 또 이렇게 잘 던지라는 보장은 없거든요. 그래서 구창모 선수는 삼 실점에 이십, 이 실점만 하면 엔씨 불펜이 가동될 가능성이 많고, 이에 반해 두산은 불펜이 지금 좀 휴식이 필요하다 보니까 지더라도 칠 이닝, 육 이닝까지는 플렉센 선수가 던지지 않겠느냐. 그렇게 봤을 때는 엔씨가 좀 유리하지 않겠느냐, 이번 게임은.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왜 그러냐면 구창모 선수가 설사 점수를 주더라도 투수를 바꿀 가능성이 많고요. 그럼 일, 이 점, 삼 점에서 멈춘단 말이에요. 두산 점수가 만약에 냈다고 해도. 그렇다고 치면 이제 불펜진 가동이 되고 두산이 후반에 가서는 예, 또 어려운 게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.
그래서 이 게임은 제가 볼 때는 십 점 내지를 내고 영 점을 찍었을 때 두산 성적이 안 좋았다는 데이터가 작용이 되지 않겠느냐. 아까 보셨죠? 제가 데이터 보여드린 거. 그래서 엔씨 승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박빙의 승부도 나올 수도 있다는 걸 가정해서 일 점 차 승을 추천을 드리고요. 예, 이건 일 점 차 승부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삼성과 이 부산 이 게임은 예, <clears throat> 삼성이 좀 배당이 얼마나 올지 모르겠지만 삼성이 역대적으로 부산한테 좀 강한 면모가 있었어요. 그죠? 예. 지금 박하나 선수도 복귀를 했기 때문에 박하나 선수가 복귀를 했어요. 예, 그 박하나 선수가 부상이었는데 지금 박하나 선수가 복귀를 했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땐 해볼 만한 게임 매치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박하나 선수가 만약에 없으면 좀, 근데 박한별 선수를 받쳐줄 수 있는 선수들이 좀 있어요, 지금. 예, 그렇기 때문에 김단비와 김보미 선수가 또 있고, 그래서 좀 해볼 만한 게임이라고 판단이 됩니다. 삼성생명이 빗썸의 그 신인 선수들을 좀 막을 수 있는 게임이라고 판단이. 근데 빗썸 선수들은 삼성이 노장 선수들한테 좀 약한 부분이 약간 있어요. 예, 그 삼성생명이 배당이 좋을 때만 사시면 돼요. 이게 만약에 원정인데 배당이 뭐 일 점 삼 몇이 나오고 이 몇이 나오면 예, 사지 않으셔야 되고요. 한 오십에서 육십, 칠십이 나오면 살만하다는 거죠. 그리고 번리와 크리스탈, 이 게임은 아무래도 예, 번리가 지금 승이 없습니다. 승이. 예. 그래서 좀 불안한 요지가 있어요. 예, 승이 없기 때문에 번리가. 예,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번리가 이 수비를 두텁게 나올 가능성이 많거든요. 예, 그래서 이거 언더로 좀 봐드리고 싶습니다. 크리스탈이 원정에서 한 골만 넣어서 이길라 그럴 패턴이 나온다고 보면은 무리는 안 할 거라고 봐지거든요. 그래서 크리스탈이 한 골 넣으면 또 번리가 한 골 따라갈 가능성도 약간 있고 해서 이건 언더, 언더 배당을 추천해드리고 싶고, 번리가 좀 수비 위주로 골을 전반에 안 먹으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크리스탈이 골 넣기가 좀 힘들 거예요, 이번 게임은. 네, 그래서 영 대 영도 나올 수 있고 일 대 영이나 일 대 일에서 끝나지 않겠느냐. 예, 그리고 울버햄튼은 패스. 빌바오는요, 이 지금 베티스의 주축 수비수가 지금 퇴장을 당했어요, 먼저 게임에. <clears throat> 어우. 그래가지고 빌바오 승. 저는 근데 이거 보세요. 베티스 이 선수예요. 이 선수 주축 수비수거든요. 퇴장을 당해가지고 망디 선수. 예, 망디 선수가 이게 주축 수비수거든요. 예. 그래서 수비가 구멍이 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번 게임이 좀 어렵지 않겠느냐. 그 대체 선수가 나오는데 좀 힘들다고. 이, 이런 수비수 하나 결장하면은 여기 뚫리면, 이 패스 한 번에서 뚫리면 이렇게 실수 한 번 하면 그냥 골이거든요. 예, 그러면은 이 빌바오가 좀, 이 선수가 물론 대체 선수가 더 잘할 수도 있어요. 예, 그게 좀, 좀, 좀 약간 그런 불안한 감은 있는데, 근데 빌바오가 이제는 패턴을 좀 찾지 않겠느냐. 아, 홈바오 아닙니까? 홈바오. 예, 그래서 이 윌리엄스 선수나 무니아인 선수의 골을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. 그러니까 요번에 베티스 결장자는 좀 잘하는 선수예요. 예. 빌바오 승을 좀 보겠습니다. 요즘 빌바오 상태로 봤을 때 두 점 차는 약간 부담스럽고 한 점 차 승만, 예, 보겠습니다.
이상 월요일 예상은 이거로 마치고 있다가 제가 충전해서 이 배팅을 해서 픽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